중고차 매물 의뢰는 안녕마이카 점 케이알, 매물 검색은 안녕마이카 점 넷, 더보기란 보세요.
네, 여러분들 오늘의 마지막 차량이 되겠네요. 자, 아쉽죠?
네.
구... 부르르. 네, 원래 저희가 항상 마지막 차량은 조금 음, 어찌하나 조금 아쉬움을 뒤로하고 또 내일을 또 기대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마지막 차는 좀 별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와, 어마어마한 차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차 좋아하시잖아요.
네.
우리 한국 사람들 다 큰 거 좋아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또 그리고 있어 보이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예쁜 건 또 환장하잖아요.
그렇죠.
바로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사륜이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한 십칠 년형 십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다고 합니다. 사고는 무사고고요. 완전 무사고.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익스플로러입니다. 여러분들 익스플로러 이제 모르신다라고 하면은 이제 일단은 그래도 그렇죠. 좀 <laughs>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이 알티마, 익스플로러, 무라노, 그 다음에 푸조 이런 거는 솔직히 그랜저 이런 거 다 알고 우리가 그건 이미 마스터 다 끝났고요.
음.
근데 일단 익스플로러는 진짜 일단 덩치만으로 봤을 때는 아메리칸, 예, 우리 그 아메리칸의 그런 광활한 어떤 대륙, 어떤 뭔가 모험을 좋아하고 또 약간 익사이팅한 거 좋아하는 미국인들의 어떤 전형적인 그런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다고요. 차는 기본적으로 문화랑 culture죠. 굉장히 연관이 많이 되어 있죠. 자, 일단 이 차량은 일단 큽니다. 이렇게 큰데 여러분들 배기량이 이천삼백 씨씨밖에 안 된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천삼백 씨씨 우리나라 차 소나타 그랜저, 그랜저가 이 점 사 그거보단 낮고요. 소나타 이 점 영보다 삼백 씨씨밖에 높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운영이 가능하냐? 바로 터보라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죠. 자, 터보는 전체적으로 뭐, 저, 뭐 지구 온난화와 더불어서는 타, 타, 이제, 어, 탄소 중립으로 가는 길에서 무조건 필요하다고 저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downsizing이 들어간 익스플로러 또는 이런 차량들은 또는 이렇게, 어, 고배기량 차량들은 이제 더 이상은 많이 만들지 않는 게 전세적인 추세라고 보죠. 근데, 어, 이렇게 큰 덩치의 차가 어, 이거 이천 씨씨 갖고 이거 뭐 되긴 하겠어? 타보시면 압니다. 타보시면 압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 갖고 뭐 구일일이나 뭐 맥라렌이나 이런 것처럼 밟으시는 분 손! 그거는 미친 사람입니다. <laughs> 가족을 태우고 그렇게 다니시는 분은 천벌 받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요거는 딱 적정선 백이십에서 뭐 왔다 갔다 최고 속력, 뭐 적정선에서 한 칠십, 팔십 킬로미터 요 정도 안전을 주행하면서 내 가족이 타고 또 이제 이렇게 캠핑을 다니고 요런 거에 어울리는 거지, 막 이걸 막 백오십, 이백까지, 아 물론 나가긴 합니다. 속도 게이지가 그렇게 돼 있긴 하니까요. 그런데 그러기에는 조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아, 조금 오버스럽지 않나. 그래서 컬러가 너무 예쁘죠. 진주 컬러입니다. 사실 포드 익스플로러 저희가 다크 그레이 컬러, 블랙 컬러 많이 했다가 요번에 뭐 푸르딩딩한 푸른색 컬러가 진짜 엄청나게 어, 어, big big hit를 치면서 굉장히 어, 빠르게 판매가 끝났는데 일단 요것도 너무 예쁘고요. 또 안에 보, 따라와서 보시면 어, 사이드 스텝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 이름도 너무 예뻐요. 익스플로러. 어, 자꾸 인터넷 익스플로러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아, 디스커버리랑 좀 어떻게 쌍대쌍매 아닙니까? 익스플로러. 그리고 안에 실내가 어 요거 약간 그 캐러멜색에서 그 여러분들 좋아하는 이 그 달고나색이라고 하죠. 달고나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달고나 첨가. 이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한국 감성을 이렇게 알아서 달고나와 이 캐러멜을 적절하게 비율을 섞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실내 공간 널찍널찍하게 쭉쭉 시원하게 잘 빠져 있고요. 자, 그리고 옵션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굉장히 좋은 옵션. 뭐가 먼저 떠오르실 거냐면 바로 뒷좌석에 있는 요 페어 트렁크죠. 페어 트렁크가 그냥 좀 요게 있어 보이는 제일 옵션 아닙니까? 누구한테 사람한테 딱 했을 때 어, 페어 트렁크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는 차이가 굉장히 크죠. 이 차는 몇 인승이다? 칠 인승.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이 어디 있죠? 차가? 어디 시트가 어디 숨어 있죠? 예, 여기 있습니다. 근데 요거 지금 시트를 다 걷어내야 돼서 요거는 좀 생략하고 요것만 제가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뾰르릉 하면은 여기 뒤에 시트가 두 개 접혀 있는 게 보이죠? 근데 요거를 아우 저거를 뭐 그냥 손으로 잡아 끌고 막 아닙니다. 여기 보이시는 폴딩 버튼이 노멀 버튼 이제 이게 해서 이렇게 폴드 되면서 이제 여기서 오른쪽 왼쪽 left와 라이트 버튼 해갖고 자동으로 올라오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거 뭐 여러 개 영상을 좀 통해서 여러분들 뭐 저거 뭐 추가 영상 뭐 해주셔도 되고, 이거는 뭐 너무 많이 보여줬잖아. 이제 그만. 자, 거기 다음에 딱 보시면은 사륜입니다. 네, 이제 곧 눈이 많이 온다고 해요. 여러분들 눈 올 때는 사륜이 필수로 필요하죠. 이제 뭐 사실 사륜은 그때 거의 많이 쓰진 않을 텐데 이거 갖고 사실 어, 지프처럼 온오프로드를 하진 않으실 테지만 그래도 사륜이 있으면 여러분들 어, 굉장히 주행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남아있죠. 앞뒤 모두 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한국 타이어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뒷좌석 옵션 한번 볼까요? 어우, 진짜 제가 키가 거의 일 미터 한 팔십 정도 되는데, 그죠? <laughs> 안쪽에 보면은 뒤에 ambient light하고 뒤에 공조 장치하고요. 이제 그 플러그 꽂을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 단자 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굉장히 깔끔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시트가 폴딩으로 접힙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접혀야 당연히 들어, 들어가죠. 이거 뒤에 기어 들어가서 살 수는 없잖아요. <laughs> 이거 접히는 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접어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도 충분히 차박용이나 캠핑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하지만 또 이렇게 큰 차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 그런 분들은 다른 영상 보시면 됩니다. <laughs> 다른 영상 보시면 되죠. 자, 이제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전번에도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자기가 죽기 전에 포드 익스플로러 한 번만 타고 싶다고. 아, 진짜입니다. 찐입니다. 그래서 그분도 아마 이 영상을 꼭 보실 것 같긴 한데, 어, 이거는 듀얼로 선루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좀 그런 분들도 계셔서 저희는 좀 행복한 직업 아닙니까? 진짜 뭐 언제든지 차 많이 보고 타보고 하니까. 솔직히 그리고 뭐 피디님도 이거 뭐 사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들잖아. 인간적으로. 들어요, 안 들어요?
전 다른 차 좋아합니다.
이거 봐, 있어 보이는 거. 벤츠나 막 이런 어떤 그 에이엠지 막 이런 거 보면 막 눈 돌아가고 엠 쓰리, 엠 포 보면 막 하지만 이런 거 보면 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사람마다 나의 그게 다 직업이 달라서 그래. 이게 이제 가족이 탄다? 아, 내가 한번 캠핑을 좋아한다? 나들이 좋아한다? 낚시 좋아하신다? 이런 분들이 진짜 좋아하는데 나머지 분들은 뭐 글쎄 그러, 그러든지 말든지. <laughs> 자, 여기 열선 통풍은 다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이쪽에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고 소니 사운드, 이게 미국 차의 특징 중에 하나죠. 사운드 참 좋습니다. 카메라 버튼이 있네요. 카메라 버튼, 후방 카메라도, 오, 카메라가 이렇게 변해야 되네요. 이렇게, 오, 좋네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후방 카메라, 어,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은 이건 전방 카메라입니다, 피디님. 예, 그리고 이제 파킹 보조, 어, 평행 주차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인데 이거 안 씁니다. 자, 안 써요. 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예, 반자율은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홀드 삼 초, 아, 이거 지금 이거 꺼야 됩니다. 이거 잠깐 파킹, 파킹 끄고 요거를 이렇게 뭐 세컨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딱, 어, 이거 다시 한 번만 누를게요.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이것 때문에 그렇다. 다시 한번. 아, 카메라 버튼 때문에 다시 한번. 어, 됐습니다. 아, 드디어 뮤직, 그 다음에 어, 피디님 좋아하는 어, 여러 가지 뭐 미디어라던가 이런 것도 세팅 가능하고, 요 가운데 누르면 이제 내비게이션이 뽀로롱 나옵니다. 어, 이런 요거는 이제 아틀란 내비게이션 나오고 있고요. 키로수는 십만 킬로 주행한 게 보이네요. 십만 킬로 주행한 게 보이고요. 요거는 이제 평균 average는 이제 어, 평균 연비는 구 점 이, 구 점 이, 구 점 이, 어, 구 점 이. 이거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이. 이렇게. <laughs> 예, 그리고 누르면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세팅 프로그램이 나오는데요. 트립 버튼 한번 들어가면 이렇게 트립 나오고 있고요. 트립 설정 잘 나오고 있죠. 드라이브 디스플레이 하면 이렇게 속도 게이지, 알피엠 게이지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냉각수, 이렇게 티피엠에스 이런 것도 다 되고 있죠. 짜자잔. 블루투스 기능, 온도, 온도 봅시다. 오늘 온도 엄청 추운데, 아, 이거 그냥 저거군요. 아, 에어컨이구나. 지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 개인적으로 피디님이 이 차량을 딱 봤어요.
네.
어, 친구분이 이 차를 딱 타고 나왔어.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저희 매형이 이걸 탑니다.
아, 진짜요?
네.
오, 어, 어.
굉장히 우람하고 와, 진짜 가족들이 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가족끼리 진짜 패밀리 에스유브이 수입차 중에서 디스커버리는 좀 너무 비싸고 디젤이고, 근데 휘발유 막당히 찾으시는 분들 진짜 이건 대안 아닙니까?
네.
그죠? 그리고 실내 시트도 너무 예쁘고, 이거 뭐 블랙박스, 뭐 선루프 다 들어가 있고, 메모리 전동 다 들어가 있고, 그죠? 이런 거. 뭐 엔진까지만 괜찮으면 저는 오케이. 구독, 좋아요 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난 나의 길을 가겠다 뭐 이런 느낌이죠. 뭐 사람들 뭘 한 해도 뭐 여러분들과 좀 잘 부탁드리면서 빅 이벤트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무슨 이벤트인지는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뭐 제가 항상 매년 초에 또 저희가 차량을 드리는 걸 선정하지 않, 차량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수입차입니다. 네, 수입차로 여러분들께 빅 이벤트 하시게 됩, 됐어요. 어떻게 하다가 뭐 저는 뭐 망하든 안 망하든 뭐 사람들은 관심 없잖아요. <laughs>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뭘 좋아하는지, 남자분인지 여성분이신지, 구독을 얼마큼 했는지 안 했는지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에게 조금이나마 관심을 보태주셔서 또 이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또 이 차량 관심 있으면 대표 전화로 주시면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은 예, 저에게 큰 관심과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